x로 바꿔치기 하는 게 시작이죠. 이렇게 이엔승을 이엔 빼기 일승하고 sin x 두 개로 쪼갭니다. 이렇게 되면은 두 개의 곱의 함수의 함수의 곱의 적분이 되니까 부분적분 또는 치환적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지금 뭔가를 얘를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 꼴이 아니기 때문에 치환적분은 아니고 부분적분이 된다는 뜻이죠. 자, 부분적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미분을 하기 쉬운 꼴이고 얘는 적분을 하기 쉬운 꼴이니까 각각 미분적분해서 여긴 마이너스 코사인 x 나오고 여기는 미분하면 이엔 빼기 일 곱하기 사인의 이엔 빼기 이승 x 곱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부분적분 적분하고 이거 두 개를 곱한 것을 앞에다 놓고 마이너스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이엔 빼기 일승 x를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한 거 이게 앞에 있겠고, 빼기 빼기 빼기니까 요거 두 개 곱한 게 뒤에 나오면 되겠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로 바뀌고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엔 빼기 일 곱하기 사인 이엔 빼기 이승 x 곱하기 코사인 제곱 x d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식이 이렇게 되면은 앞부분, 이 부분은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고 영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 되니까 그냥 영이 돼서 없어지는 내용이죠. 이 d만 남게 되는데 이 d 내용도 코사인 제곱 x를 일 빼기 사인 제곱으로 먼저 고칩니다. 자, 그러면 앞부분은 사인 이엔 빼기 이승 나오고 뒷부분은 사인 이엔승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요, 요 부분을 조금 더 정리해 보자면 결국 이엔 빼기 일을 앞으로 빼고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사인 이엔 빼기 이승 x dx 부분하고 빼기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 이엔승 x dx 이렇게 두 개로 이제 쪼개지는 거죠. 그럼 이게 우리 명명하는 규칙에 의해서 이것을 i의 이엔 빼기 이항이라고 놓을 수 있는 것이고 이 부분을 i의 이엔 항이라고 놓을 수 있는 것이니까 이것이 뭐였냐 하면은 지금 i의 이엔 항을 계산하고 있, 있던 도중에 나타난 것들이죠. 이 부분 저쪽으로 넘겨버립시다. 그러면 이엔 빼기 일, 이 됐다 이쪽 넘어와서 빼기 일에다가 일을 더했으니까 이엔, i의 이엔이 되, 되겠고 좌변은 이거고 우변은 이엔 빼기 일 곱하기 i의 이엔 빼기 이가 되는 거죠. 양변을 나누어 버리면 점화식이 나타납니다. i의 이엔 항은 이엔분의 이엔 빼기 일 곱하기 i의 이엔 빼기 이다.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럼 이것을 점화식에 의해서 축차 대입을 하듯이 하나씩 적어놓고 변변 곱하면은 우리가 찾는 결과가 나오겠죠.
빼기 사 땡땡땡 음, 이렇게 이제 쭉 적어서 마지막에는 아이 이가 얼마다. 아이 이는 계산이 가능하죠? 어, 아이 이 같은 경우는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sin 제곱 x dx가 바로 아이 이가 되는데, 자, 이것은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분의 일 빼기 코사인 x 이엑스 디엑스죠. 자, 이렇게 갔다가 이분의 일에 이분의 파이 나오고 뒷부분은 이분의 일에 사인 이엑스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이가 나오는데 여기는 영이 돼서 없어지죠. 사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니까 맨 마지막에는 사분의 파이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죠. 변변 곱하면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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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니까 아이, 이, 엔은 결국 이것들 죄다 곱한 거 어, 이엔, 이엔 빼기 이 땡땡땡에서 어, 마지막에는 짝수가 나오겠죠. 이까지 나오고 끝날 것 같고, 위쪽에는 이엔 빼기 일 곱하기 땡땡땡에서 홀수가 나오면서 끝나면서 뒤에 사분의 파이가 어, 곱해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면 되겠고, 자, 그 결과가 어, 어, 결과가 약간 다르네요. 그, 이 뒷부분, 뒷부분 처리를 어, 다시 한번 해보면 되겠죠? 그 맨 마지막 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i 사가 나오고, 어, 여기는 사분의 삼 아이 투 이렇게 나오니까 이가 아니라 사로 끝나네요. 이 뒷부분이 사로 딱 끝납니다. 요거 선생님이 좀 잘못 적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사까지 돼 있으니까 보기대로 고치면은 이걸 이를 앞으로 보내고 여기 또 이를 붙여주면은 딱 원래 어, 내용과 똑같아지겠죠. 음, 이렇게 해서 증명이 끝납니다. 아, 이와 같이 이제 부분적분을 이용해서 적분도 점화식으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계산해주면 된다. 이런 내용이, 어, 연습을, 이런 내용 연습해 봤습니다. 자, 다음 예제도 한번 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 증명하는 내용들인데 역시 수열 형태로 만들어서 부등식 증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약간 좀 어려운 내용을, 어, 이번도 좀 소개를 하겠는데, 아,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을 많이 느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좀 일반적인 대학교에서 뭐 이 정도 수준까지 출제를 하냐, 뭐 이런 생각들 할 수도 있는데, 어, 조금 고난이도 문제를 대비하는 이런 문제들을 좀, 어, 몇 개 모아봤으니까 너무 어렵더라도 역시, 어, 놀라지 않길 바랍니다. 어, 자, 지금 내용 뭐냐면은 부등식을 증명하는데 더 좁은 부등식, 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이, 어, 예를 들어서 일이 사보다 작다라는 것도 가능하지만 일이 삼보다 작다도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걸 증명하는 것보다는 이걸 증명하기 더 편할 때는 그냥 이걸 증명하는 거죠.
뭐 이렇게 약간의 더 좁은 부등식으로 변환시켜서 증명하는 어, 이런 문제들을 좀 우리가 만날 수 있겠는데, 이것도 좀 쉽지 않, 않습니다. 실은 약간의 상상력이 필요하죠. 문제를 보면서 아, 이것 대신에 이거였으면 좋겠다, 이래도 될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그래도 되는지는 수학적 귀납법으로 또 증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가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검증하기 위한 도구로 수학적 귀납법을 쓰는 것. 이런 발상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어려운 그 수열 문제를 푸는 우리의 기본적인 어떤 전략인데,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이게 좀 쉽지 않아요. 근데 오늘, 어, 오늘 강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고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그렇다면은 실제 문제를 봐야 되겠죠? 자, 예제 삼 번입니다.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되어 있는데, 수학적 귀납법을 쓰려고 딱 봤더니 아니 이게 상수예요. 상수니까 이게 항이 늘어난다고 해서 이게 이것에 의해서 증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죠. 바로 수학적 귀납법을 쓸 수가 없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 그래서 이 상수가 있을 때는 이 부분을 뭔가 조금 더 이것보다 작은 숫자로 변형시켜서 증명해 줄 수 있겠냐 이것인데, 그것이 어렵죠. 이거보다 작으면서 수학적 귀납법으로 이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떤 식을 만들어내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힌트를 줬어요. 실은 직접 증명하라고 하면은 이게 정말 그 상상력이 굉장히 좋고 암산력이 좀 뛰어난 친구들 외에는 이걸 풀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런 힌트를 주는 겁니다. 그 팔분의 십오보다 조금 작은 수, 팔분의 십오에다가 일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을 곱해 놓은 것에 대해서 증명이 되면은 당연히 팔분의 십오보다는 작겠죠. 이게 이것보다 작다는 게 보여지면 이것은 얘보다 작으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약간 작은 부등식으로 만들어서 푸는 거, 그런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문제가 굉장히 쉬워져요. 실은 여러분들이 수학적 귀납법 쓰면 되니까 어, 임의의 자연수가 아니라 지금 보니까 이서부터 시작된 자연수니까 이보다 큰, 임의의 이보다 큰이라는 말이 들어가 주는 게 좋겠죠. 음, 이보다 큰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이 이보다가 이 이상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이상인, 이 이상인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이일 때가 최초항이 될 테니까 이서부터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일 더하기 이 제곱분의 일이 팔분의 십오 곱하기 여기 있는 거 일 빼기 어, 삼분의 일보다 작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데 통분하면은 사분의 오가 되겠죠? 여기는 팔분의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니까 지울 거 지우고 나면은 사분의 오는 사분의 오 이하다 나오니까 첫 번째 항이 증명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그렇다면 n이 k일 때 성립하면 n이 k 더하기 일일 때도 성립하냐? 이걸 보여주면은 수학적 귀납법의 형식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k일 때 어, 성립한다고 가정합시다. 여기 k일 때 성립해요.